오피스 삼백육십오의 Planner가 점점 발전을 계속하고 있습니다. 사용하시는 분들은 잘 사용하지만 그게 뭐지? 하시는 분들이 계셔서 정리를 해봤습니다. 자, 오피스 삼백육십오 Planner란 이제 여러분들이 팀으로 또는 뭐 다른 프로젝트별로 해서 팀 작업을 많이 하실 텐데요. 팀 작업을 하다 보면 누가 언제까지 무슨 일을 해야 한다 이런 것들이 많으실 텐데 이런 작업들을 체계화하고 작업을 수행할 수 있도록 도와주는 툴입니다. 그래서 Planner를 사용하게 되면 이 팀에서 손쉽게 새 계획을 만들고 그 계획의 작업을 구성하고 또 누가 할지 할당하고 같이 봐야 할 파일을 공유하고 채팅하고 진행 상황에 대해서 업데이트를 할 수 있도록 도와주게 됩니다. 자, 이렇게 만들어진 Planner는 보여지시는 것과 같이 각 계획별로 시작이 됐는지 안 됐는지 시작 중인지 뭐 이런 것들이 그래프로 가시화돼서 보여지기 때문에 이 계획이 잘 진행되고 있는지 아닌지가 한눈에 보여지게 될 수 있습니다. 자, 그래서 Planner를 통해서는 여러분이 새로운 계획을 만들고 작업을 조직화해서 할당하고 파일을 공유하고 누가 뭘 하고 있고 얼마나 진행했는지 이런 것들을 쉽게 할 수 있도록 도와주는 툴입니다. 그래서 기존에 여러분들이 자, 뭐 원더리스트도 사용을 하고 계실 거고요. 아마 분더리스트라고 많이 부르실 텐데요. 또는 지금 말려, 알려드리는 플래너 그리고 프로젝트 어떤 걸 써야 할지 모르신다면 지금 화면에 따라서 좀 구분을 하셔서 쓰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복잡도가 적지 않고 나 혼자 하는 거다 그러면 분더리스트를 쓰시면 되는 거고요. 그 다음에 복잡도가 중간 정도이고 팀끼리 작업을 한다라고 하면은 Planner가 적당하겠습니다. 복잡도가 매우 높고 피엠오가 있고 뭐 비용 관리도 해야 되고 프로젝트별로 좀 이제 세세하게 관리를 해야 한다면 프로젝트 프로그램을 쓰는 것이 바람직합니다. 그래서 여러분들이 Planner를 한 번씩 가볍게 써보시는 것을 권장을 해드립니다.